남편 동원 씨.
무슨 일 있어?
무슨 일도 없는데 헤어진 남친 집 앞으로 오겠어? 생각은 하고 사냐?
빨리 말해. 무슨 일인데?
이거.
이게 뭐야?
아기를 가졌거든요.
너, 너 임신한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처음에 임신한 건 어떻게 알게 된 거야?
너 임신한 거야?
제가 아침에 화장실을 갔는데 진짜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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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랫배가. 어? 이게 뭐지? 좀 그런 불안함이 와가지고 바로 약국에 가서 했는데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아, 어.
아니, 이거 믿을 만한 거야? 진짜 너 임신한 거야?
됐어. 이런 걸로 구질구질하게 다시 만나자고 온 것도 아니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아, 뭘 어쩌게. 그러지 말고 병원부터 가보자. 어? 아닐 수도 있잖아. 괜히 마음고생하지 말고 병원 같이 가.
원래 테스트기는 그렇죠.
거의 정확하긴 한데, 어.
정확하잖아요. 예.
임신입니다.
이나야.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바로 지운다 그래.
아유.
그럼 나? 어쩌라고 나? 지금 나 고삼이야. 나 한창 공부해서 대학도 가야 되고 승무원도 되고 싶어. 근데 지금 이 애를 낳으라고? 오빠한테는 아무 일도 아닐지 모르겠지만 나는 지금 당장 몸이 힘들어. 공부는커녕 일상이 힘들다고.
음, 임신하면 너무 힘들지.
나도 그게 낫다고 생각했어. 근데 아까 심장 소리 들었잖아. 너랑 나랑 사랑해서 생긴 애가 심장이 뛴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어? 우선 엄마 아빠한테 말해볼게.
엄마 아빠? 미쳤어? 절대 말하지 마. 나도 말 안 할 거야.
내가 찾아뵙고.
어딜 찾아와? 절대 안 돼. 절대 우리 집에서 알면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
민아야.
겁나니까 이제 부모님 만난다고 그러면 더 겁나지.
그쵸.
음.
엄만 딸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 너도 나중에 꼭 너 같은 딸 낳아.
그게 맘대로 되나? 나 같은 딸 낳았는데 요즘 애들처럼 남자친구 만나고 막 그럼 어떡해?
우리 민아처럼 예쁘게만 만나면 되지 뭐. 아, 요즘 그렇게 고등학생들이 임신도 하고 그런다며?
심장이.
심장이 벌렁벌렁? 내 심장이 벌렁벌렁 그랬어요?
진짜 아이고. 세상 말세야.
아이고야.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누구 속을 썩이라고. 아우, 생각만 해도 소름 돋는다.
오, 진짜 소름이다. 대학도 가고 승무원도 되고 싶었는데.
민아야, 우리 아기 심장 소리가 계속 맴돌아. 진짜 아닌 것 같아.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자.
그래도 아빠가 아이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있었나 봐요.
네, 오빠가 진짜 낳고 싶어 했어요.
오빠가?
네.
어.
심장 소리까지 들은 아이를 쉽게 지울 수가 없었어요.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고민하는 사이에 시간이 점점 흘렀어요.
아우, 학교는 그럼 또 갔었어요, 계속?
네, 계속.
아유, 어떡하면 좋아.
먹도 때문에 뭘 먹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어요.
임신했을 땐 돌아서면 배고프거든. 어, 진짜 돌아서면 배고파. 먹고 돌아서면 배고파.
뭐? 임신?
아, 얘기했구나.
이제
친구들한테, 제일 친한 친구들한테.
그래서 어쩌려고?
몰라. 지워야지 했는데 얘 심장이 막 뛰어. 또 지워야지 했는데 얘가 초음파를 보고 하이를 한다? 그래서 아직 낳으려고? 학교는? 다녀야지. 설마 임신했다고 학교 퇴학시키진 않겠지?
야, 우리가 그 비밀은 어떻게든 지켜줄 테니까 너도 어디 가서 얘기하고 다니지 마. 아, 그리고 교복 입으면 티나니까 체육복 입고.
그럼 안 걸릴까?
오늘 산부인과 검진 다닌 거 알지? 학교 앞에서 기다릴게.
누구야? 동원 오빠.
오, 뭐래?
아, 열 났다고?
열을 만드는군요.
아, 학교에서 나갈 수 있게.
열을.
가만히 좀 있어.
대단하다.
검진이라고 학교를 빠질 순 없잖아? 일단 최대한 비벼. 비벼 비벼.
그 친구들 굉장히 <laughs> 머리가 좋네요.
어, 멕시코에 핫팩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멕시코는 핫팩이 없어요?
더우니까요.
아,
핫팩 필요 없거든요.
아, 멕시코
선생님.
얼굴이 뒤었어.
제가 열이 나고 아파서요.
아유, 열이 많이 나네. 조심 좀 하지. 그래, 얼른 가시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학교에서는 숨길 수 있었지만
근데 부모님한테는 언제 말씀드릴 거야? 이제 팔 개월 됐는데.
팔 개월 다 됐는데 아직.
팔 개월 때까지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네.
먹어. 많이 먹어.
낳기 직전인데.
알아요. 이젠 진짜 용기를 내서 말해야 한다는 거. 엄마, 아빠, 미안해. 나 임신했어.
문자로?
네, 무서워서.
민아야.
민아야, 진짜야? 우리 딸 진짜 임신했어?
엄마 미안해. 아빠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딸. 이 혼자서 얼마나 끙끙 앓았어.
나 무서워. 얼마나 놀랬을까. 딸.
저때 생각하니까 또 눈물 나요? 왜, 왜?
너무 죄송해가지고.
죄송해서 어, 영상 그냥 봐도 그때 생각이 나나 보다.
네.
여가 자네 아버지 집이다 이거지?
아 이제 네, 나.
아버님, 아버님 잠시만요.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생각은 무슨 생각이? 오늘 자네 아버지랑 결판을 낼 테니까 내 딸 인생 망쳐놓은 아들놈 키운 애비 얼굴 한번 보자. 이? 얼른 나오란께! 얼른!
시방 누가 남의 집에서 행패요? 자, 나왔다. 우쭈 건디. 우쭈 건디. 무식하게 목소리 큰 거 봐라.
뭐여? 자가 누구 닮아 저 모양을 했더니 지 애비 똑 닮았구만. 똑 닮았어!
뭐여?
아, 싸움.
근데 이 양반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야? 뭐 아는 사람이야?
원래?
원래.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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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손님! 아니, 현, 현종이?
어, 뭐예요?
현종이?
뭐야?
갑자기?
천생연분이네. 어? 천생연분이야.
정말 궁금했었는데.
아야!
아이고! 아이고, 죽었나 살았나. 정말 어, 궁금했었는데. 아, 이렇게 살아있었구먼.
아따, 죽긴 왜 죽어? 어, 동훈아, 무더냐? 인사드려라. 응? 아버지 학교 선배요. 응?
학교 선후배야? 네. <laughs> 무슨 이런 인연이.
성님 내 딸내미 말이야. 똑부러지고 우찌나 야무진지 미스코리아감이에요.
아! 뭐 썰어 갔다가 저렇게 된 거예요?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성님, 우리가 요렇게럼 사돈이 되네요. 설마 지우려고 한 건 아니시죠? 뱃속에 아가 벌써 팔 개월이라는데 어떻게 지운대요?
그건 그라제.
성님도 알잖아요. 지도 속도 위반으로 결혼했고. 근데 봐요. 잘 살잖아요.
그제 잘 살제.
그러니까 너무 뭐라 하시지 말고 그냥 애 낳고 살라고 하죠.
그렇구만. 다행이에요. 그래도 자네가 시아버지라 자네는 믿잖아요. 잘 부탁한다잉.
다행이네.
우리 딸.
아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흰 양가의 허락 아래 아이를 낳게 되었고.
와! 드디어! 완전 드디어 졸업이다! 졸업이야! 너무 좋아. 야, 축하해. 졸업 축하해. 축하해. 수고했다. 사진 찍을까? <laughs> 좋아, 셀카, 셀카. 야, 최민아! 빨리 와.
어떻게 아기를 낳은 거야? 아기를 낳고?
네,
아기 낳고 다시 방학 때 아기 낳고?
네.
아, 방학. 야, 대박.
오, 예쁜데.
근데 이제 하랑이 엄마라고 불러야 되나?
야, 오늘은 졸업생 최민아로 온 거거든.
자, 최민아의 무사 졸업을 축하하며 하나, 둘, 셋.
아유, 잘.